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망했네.
망했어요? 왜요?
뉴스에 나와가지고.
평소에 어떤 잘못을 하셨길래 망해요?
뉴스에 나와가지고 망했어요.
<laughs> 아, 뉴스에 나와서 그럴 수 있지.
볼 거야.
망했다. 망했다.
아니, 안 망했어요, 칼바람.
아직 칼바람 아직 현존합니다.
받아드릴게요. 아, 까비. 와.
잘 봐라. 얘를 왜 찾?
<laughs> 어머머, 잠깐만.
아이씨, 우리 이거 좀 그랬다. 이건 좀.
보살 내어버려.
조심하셔야 돼요.
아, 이것이 롤 어려워.
맞습니다. 원래 그 근접 캐릭이 어려워요.
그리고 꿀팁 하나 드리자면, 아니에요. 꿀팁 안 드려요.
일단 상대 피가 좀 꺾였을 때 우리가 한타를 열어야 되게 나이스합니다.
오. 비에고가 꿀팁이 뭐냐면,
오!
Oh, it is too hard to play.
꿀을 발라놓으세요.
흩어져라.
에이. 이렇게 하면서 저기 나가는 거예요. 어?
아, 재앙 죽었다.
컷! 잠깐만. 컷!
어!
죽었어요.
보여주세요.
뭐 어쩔 수 없지.
만화가 없다.
오, 오, 과연 또! 야, 비에고 그 자체인데? 네네.
이별에 내가 나왔어.
정말 좋겠네.
날아올라라.
아이고.
야옹, 나는 야옹이다.
아, 완전 완전 똑같은데?
오. 나는 수컷.
네.
나는 수컷 고양이에요.
<laughs>
어머머.
아이, 못하겠다.
못해줬니? 뒤로 피하고. <laughs> 뒤로 빠지고.
Oh my god.
컷.
어머니, 저에게 힘을
나와라.
아이고, 저걸 못 죽이네.
아이고, 안 돼, 안 돼!
저,
텔라비. 빵! 밀어넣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죽었다. 죽어버렸어.
괜찮습니다.
<laughs> 저거 안 괜찮은데.
괜찮습니다. 제가 괜찮아 해드릴게요.
248원만 기다렸다 갈게요.
네?
뭐.
248원만 기다리세요.
<laughs> 아, 네.
1,000원이요, 1,000원. 1+1 이벤트.
아, 명령문이군요. <laughs> 기다리세요. 내가 장난 아니에요.
만원 주세요. 됐다, 됐다, 됐다.
슈.
이게 진귀한 보물들이 지금 세일 중이라고.
오.
1+1 이벤트.
<laughs>
플러스 원 이벤트.
1+1은 기운.
이거는 나에게 들어가라는 신의 계시?
오, 뭐야. 갈게요, 저도.
용으로, 용으로, 용으로 변신!
왜 그래? 죽지 않아. 형!
아!
나 죽지 않아.
지금 비에고가 지금 뭔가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러지 마.
그래도 잘했어요. 잘했어요. 지금 강력출 잘했습니다, 지금. 그렇지만 지금 뒤에서 계속 해주셔야 돼요. 지금 럭스 싸우고 있습니다.
안녕.
난 도망갈 거지롱.
아이고! 빠지셔야 돼, 이제는. 좋아요. 자, 잘하고 있어요, 지금.
아, 잠깐만요.
주변에 아무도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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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일한 생존자예요.
안 돼, 잡았다.
슈.
엉덩이 흔드는 거나 보시지. 네, 귀염뽕짝한 엉덩이.
카시, 카시, 카시. 안 돼.
안 돼, 제드. 이럴 순 없어.
뒤주. 까비. 먹을게요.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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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먹어요. 뒤에 먹고 시작합시다. 먹어, 먹어. 갈게요, 한번.
도망가쟁.
여기까지 시작할게요.
보세요들.
어.
상대가 초사를 놔버렸잖아.
오, 나 생각.
아! 오.
아유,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나루토.
기합으로 살았다. 기합으로 살았다.
맞습니다. 나로 더 어떻게 하셨어요? 아, 저한테
나루토.
한번 죽을게요.
때리고 싶은데.
예.
아이고, 내가 죽었다! 조심하세요. 저 헤카림이 지금.
<laughs>
오!
한번 죽어야 돼요, 저. 피가 없어. 피가 많아.
나루. 받은 호화구의 술!
나를.
아이고, 망했다. 아니다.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아직 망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계속 망했다, 망했다, 계속.
안 됩니다.
알았어요.
괜찮아요.
죄송해요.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팀게임이기 때문에 여기서 포기하시면 안 돼요.
죽을 예정이에요. 살았네? 뭐야, 나 헤드폰 봤는데 죽을 줄 알고.
처음으로 헤카림 하면서 10kill을 못 해봤어. 아직.
마살 워킹.
나 뭐하냐? 잘못했다. 아, 마우스 이거 PPS 한번. 아야라이?
괜찮아요. 저는 모든 사람을 수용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왔어요. 수용의 원리.
하하하하하.
수용소인가요?
수용의 능력. 수용소.
난 이제 용이니까.
아, 잠깐만, 잘못 눌렀다, 이거. 잘못 눌렀다. 어쩔 수 없다, 이거. 잘못 눌렀다, 이거.
와, 이거 더 해줘.
잘못 눌렀다, 이거.
나이스 싸워라,
이거
와. 와우.
아, 이거.
아이고.
많으시네요.
이거 계속 스킬 이거 계속 잘못 누르겠네. 계속 다른 거 눌러가지고.
잘못 누르고 그때는
아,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알겠어요.
미스 한번 해줘봐.
괜찮아요.
오.
처형.
아, 이거 상대팀도 왜 알려줘. 오.
와, 그렇지, 그거지.
와우.
응? 그거 가지고 막, 응? 아유, 나 맞았고, 응?
아.
나이스하고. 어머,
나는 아기용.
나라?
아, 귀여워.
<laughs>
오, 덤벼! 도망가!
도와드릴게요.
잘 죽어라.
도와드릴게요. 비에고, 이거 안 되겠다, 비에고. 이거 왜 다 죽어 있어. 라라? 더 빨라요. 아이씨. <laughs>
아, 이런. 나의 실수 때문에 다 죽어버렸잖아.
이런 롱런?
이젠 제대로 하겠습니다.
어디 뿌려볼까요?
요런,
제가 죽을
어,
요런, 요런, 요런.
줄
어,
<laughs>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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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뭔 노래지 저거? 제 작은 저거 호미들 노래인데?
저 라이더요, 라이더.
아, 그거다. 라이 그거. 네, 맞아요.
라이더스. 저런, 저런. <laughs>
그거 저 타이거 JK 아저씨인가? 그 아저씨 나온 노래인데.
제이팍이랑. 언해주랑.
그래, 좋아해요.
못 배운 놈. <laughs>
죽어라 유튜버 푸고미.
아이고,
죄송해요.
아닌가?
따!
<laughs>
우와.
저기요.
나는 용이에요.
아이고!
아, 목을 베버려.
나는 귀여운 아기 용.
2초, 2초, 1초, 1초, 3초, 빵. 공포 걸고, 걸고, 위에 거.
와.
망했다, 망했다. 걸으세요! 걸어줘! 안 돼! 아!
네네.
그거 저한테 써가지고 뛰었을걸요.
아, 뭐야! <laughs>
용 브레스.
어머머. 오, 용. 내전 맞습니다. 내전. 어머, 우리 승부사님 오셨구나.
응애.
그림 그리면서 보고 있어요.
아, 죽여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응애.
갑시다. 저도 죽고 싶어요. 오, 피했다. 어?
안 돼.
갑시다. 우리는
상대가 너무 나보다 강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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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상대가 너무 강한.
아이고! 소냐야! 모래가 묻었니?
열로 뛰어. 나 열로 뛰어. 열로 뛰어.
우와.
열로 뛰어.
오.
열로 뛰어. 이러면? 아, 처형당할래. 처형당할. 아, 안 돼! 펜타킬.
지금 만들자.
펜타킬?
펜타킬 아니었어요. 잘못 봤어요.
펜타킬.
달라고. <laughs>
평타는 못 피하네.
빠르다. 헤카림 앞으로 간다.
변신, 변신, 변신. 잊어버렸누.
어? 갑시다, 여기로. 거민님, 어? 나이스.
아이!
와, 이거 왜 이렇게 잘해?
좋아! 와, 비에고 뭐야?
비에고 뭐지?
이야.
잘하시는데.
비에고가 아니고 지르고 아니야, 지르고?
어허허.
<laughs> 아, 드세요, 드세요.
어,
그럴 거지롱.
어머머.
저거 다, 어?
와, 이게 뭐야.
아니, 뭐야, 이게.
아이고.
갈게요.
헤카림 오고 있습니다. 헤카림 조심하셔야 돼요.
빵, 빵.
무서운 헤카림이 왔어요.
아니, 안 무서워요, 저.
안 무서워요?
돈만 주는 겁니다.
어. 와.
아니, 이게 무슨.
어? 어라라?
아유. 네네네.
잡으셨. 오, 말 달리자.
자, 지금 또 모르는 거예요, 지금. 피가 얼마 없기 때문에.
템 사러 간 거예요. 트롤 아닙니다.
나 깨고 갈래요. 와, 도망가. <laughs> 아,
더 때려주세요.
어머머머.
온다.
이 알아서 되니까 갖다 막았는데.
피하고.
와.
오, 안 죽어. 안 죽습니다.
우와, 회복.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저 왜 이렇게 느려? 어? 어? 왜 안 움직여, 왜? 와, 빵가루님 악수합시다. <laughs> 아, 까비.
오.
나이스. 아, PVB. 이제 시간 하나 가야 돼. 라스리안 폴. 와.
기억하세요.
네, 알아요.
나 잘못해요.
모태도님하고 같이 하는 거 처음 아닌가요?
헐, 안 돼!
저번에 하셨긴 하는데, 빵가루님하고 같이 하는 건 처음인데.
안 돼! 야.
홍해 갈래.
맨하탄 블래스터 무서운데?
제가 더 불렀어.
아,
단단해지기! 어? 안 됐나?
<laughs>
아. 해야겠네요.
오.
나이스. 싸워라. 가, 빠지고.
아!
와, 비고 뭐야, 뭐야. 아니야, 안 되지.
마법으로부터 책으로.
컷.
하하하하.
아! 제발 그만해. 아!
안 돼.
오, 때리는 법을 까먹었어.
안 돼.
때리는 법을 까먹었다고요?
안 돼, 안 돼.
좋습니다.
때리는 법을 까먹었다고요? 너무 천사 아니야? 역시.
안 돼, 안 돼.
되게 잘했는데?
이럴수록 우리 이인지니어로 닉변하셨구나.